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새가족 양육과정을 수료한 청년부 윤정환 성도입니다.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저는 삶에 대해 여러 가지 의문을 품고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. 군에 입대하고 문득 들었던 생각이 삶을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 당연하면서도 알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사람이 종교를 믿는 이유라던가 죽음이 이 삶의 끝이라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등 삶의 아주 근본적인 문제들을 고민하였습니다. 성경을 혼자 읽기도 하며 이해가 안 가는 구절들은 교회를 다니는 후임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때로는 유튜브에 애니메이션으로 요약된 버전을 함께 보며 성경을 읽어나갔습니다. 군 전역 후에도 인생에 대한 고민을 하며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대학 동기이자 친구인 경민 형제가 남성교회 일렉 기타 연주자 섭외 요청을 하였습니다. 인생에 대한 고찰을 하던 시기에 교회에 나가게 된다면 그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, 그렇게 저는 삼 부 예배 일렉기타 연주자 섭외를 수락하여 남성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. 사실 아직 저의 믿음이 크다고 할 수 없고 신앙생활이 아직 많이 서툰 요즘입니다. 하지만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 정말 옳은 길이란 것입니다. 이웃을 사랑하며 죄를 멀리하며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에게 삶을 맡기는 것은 정말 실천하기 어렵지만 그것이 가능해진다면 삶이 행복해지리라 믿고 있습니다. 남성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언젠가 제 십자가를 지고 하나 예수님이 걸어가신 좁은 길을 같이 걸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새가족 양육 공부를 통해 하나님은 누구이시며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인지 등 신앙의 기초부터 배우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하나님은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었고 성경을 읽었을 때 궁금했던 점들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초신자인 저에게 맞추어 이해하기 쉬운 말들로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았습니다. 도움을 주신 목사님, 권사님들 덕분에 훨씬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으며 아직 많이 부족한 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지금까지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